교회에서 만난 또 다른 우리 가족. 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교회는 신의 집이라고. 하지만 우리가 갔던 그 교회엔 신이 아닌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평범한 가족이 주말 예배를 갔다가 자신들과 똑같이 생긴 존재를 마주한 섬뜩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주인공 수연은 고등학생이었습니다. 부모님과 남동생 그리고 외할머니와 함께 한적한 시골 교회를 다녔죠. 그날도 일요일 아침 아홉 시. 온 가족이 차를 타고 작은 시골 교회로 향했어요. 조용하고 공기도 좋고 참 평화롭네. 도착하자마자 그렇게 생각했답니다. 작은 교회엔 마을 사람들이 몇 명 있었고 목사님도 친절했죠. 아무 문제 없어 보였어요. 하지만 설교가 시작된 지 십 분쯤 지났을까요? 수연은 뒷문 쪽에서 자신의 가족이 들어오는 걸 봤습니다. 어, 우리 가족은 벌써 여기 앉아 있는데. 뒤를 돌아본 순간 수연의 등에는 식은땀이 흘렀죠. 그 문으로 들어온 다섯 사람. 모두 현재 옆에 앉아있는 가족들과 똑같이 생겼습니다. 심지어 입고 있는 옷도 머리 스타일도 완벽히 같았어요. 그들의 얼굴은 웃고 있었지만 눈은 완전히 텅 비어 있었습니다. 놀란 수연은 옆에 앉은 어머니에게 물었죠. 엄마, 나 지금 뭐 본 거야? 하지만 어머니는 무표정하게 말했어요. 예배에 집중하자. 시끄럽게 하지 말고. 그 목소리는 평소 어머니와는 어딘가 다르게 기계적이었습니다. 수연은 조심스럽게 휴대폰 카메라를 켜서 앞에 앉은 가족들의 모습을 찍어보려 했습니다. 그런데 카메라에 비친 건 가족이 아닌 검은 눈동자의 낯선 얼굴들이었습니다. 자신이 앉아있는 자리에는 아무도 없었고 정면엔 또 다른 자기가 웃고 있었죠. 수연은 본능적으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외쳤어요. 저건 우리 가족이 아니에요. 하지만 아무도 반응하지 않았죠. 설교 중이던 목사마저 흰 눈동자로 수연을 바라보며 웃고 있었습니다. 수연은 문을 박차고 밖으로 뛰어나왔고 곧바로 진짜 가족들도 우왕좌왕하며 뒤따라 나왔어요. 그제야 수연은 확신했어요. 아까 본 가족들은 이 교회에 살고 있던 무언가였습니다. 불안. 가족들은 근처 마을의 민박집으로 몸을 숨겼습니다. 그날 밤 모두가 긴장한 채 잠을 이루지 못했죠. 수연은 거울 앞에서 옷을 갈아입다가 또 하나의 자기 얼굴을 봤습니다. 거울 속 수연은 웃고 있었고 현실의 수연은 숨을 멈췄습니다. 그 순간 민박집 창문 너머로 교회에서 봤던 그 가짜 가족들이 하나둘씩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 민박집에서 비명이 들렸다는 신고가 경찰에 접수됐습니다. 경찰이 도착했을 땐 방 안은 피로 물들어 있었고 가족 다섯 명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 집 창고에서 발견된 낡은 성경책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그들은 너의 모습을 빌려 살아간다. 너와 같지만 너가 아니다. 그리고 씨씨티비에는 두 명의 수연이 서로를 바라보며 민박집을 나서는 장면이 찍혀 있었죠. 그날 이후 마을 사람들은 그 교회를 철거했지만 가끔 그 산길을 지나다 보며 예배당에서 찬송가가 들린다는 소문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민박집 거울에서 밤마다 어떤 가족들의 모습이 보인다고 하네요. 지금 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도 혹시 거울을 볼 때 그 안에 자신이 조금 느리게 움직이는 걸 느낀다면 그건 진짜 여러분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포 이야기 채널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또 다른 소름 돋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